이케스 씨, 이케스 씨, 지금 어디 가세요?
나 말하는 거야?
네네네.
나 지금 교동짬뽕 간다.
거기 왜 가시는 거예요?
너 짬뽕집에 왜 가겠어?
네?
짬뽕 먹으러 가지.
아, 네, 뭐 저 사주시려고 가시는 거예요?
너 헤드샷 당했어?
아니요?
왜 맨날 자꾸 사달라고 하는 거야? 일단 가자. 짬뽕 날씨 추울 때 먹으면 맛있다. <clears throat> 사장님, 여기 짬뽕 하나 짜장면 하나 주세요.
이케스 씨, 여기 짬뽕집이라면서 왜 짜장면 시키세요?
너 그 말 몰라? 남자의 소울 푸드 짜장면. 남자는 짜장면 먹어야 돼. 맛있겠다. 나 짬뽕 한 입만 먹으면 안 되냐?
아, 뭐예요? 양아치세요? 한입 중이세요?
너 그 말 몰라? 전국 5대 짬뽕, 교동 짬뽕도 5대 짬뽕이야. 저거 봐봐.
어, 이케스 씨, 뭐 하시는 거예요?
아, 나 진짜 한 입만 먹.
아, 드세요. 근데 저희 탕수육은 안 시켜요?
탕수육?
네.
너 왜 이렇게 바라는 게 많아? 양아치야?
어,
사장님, 여기 탕수육도 하나 주세요. 너 맛있게 먹었냐?
네, 너무 맛있게 잘 먹었어요.
맛있게 먹었으면 됐다.
감사합니다.
나는 지금 화장실 좀 갔다 올게.
아, 이 새끼 왜 안 오지? 불안한데.